어? 여긴 이 소리 뭐죠?
아이들이 와서 동물들과 같이 교감하면서 재밌게 놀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곳입니다.
귀를 간지럽혔던 이 소리의 정체. 꽤 다양한 새들과 동물들이 있네요. 어떤 동물들이 있나요?
우리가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옛날 시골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가축들로 이루어졌거든요. 여기는 꿩이고요. 한국 꿩. 얘는 이제 사랑 앵무거든요. 번식을 참 잘해요. 우리 마스코트들이에요. <laughs> 하늘이하고 누리.
그 외에도 다양한 아이들이 좋아하는 귀여운 동물들이 있는데요. 부자농부는 그 작은 동물들 밥 챙겨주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보고 있으면 기분 좋아지는 마법을 손님들과 나누고 싶었답니다.
6차 산업이다라고 하면은 뭐 농산물을 가서 가공해서 판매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는 이렇게 농산물도 팔고 있지만 이렇게 실질적으로 서비스업, 우리가 이제 서비스업이 이제 가장 고객한테는 중요한 사업이거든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6차 산업으로 부가 수익을 올려라. 잠시 후 아이들과 아이들이 만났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아우, 좋아.
입장과 동시에 아기 동물들 먹이 체험용 채소를 챙겨주는데요.
해주러 가자. 자, 이리 와봐요.
동물들 만지면 친구들 물릴 수 있으니까 못 만지게 해주시고요. 햄스터 귀엽다고 만지다가 물려서 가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햄스터 절대 못 만지게 해주세요.
요거는
요거는 잉꼬 있어요. 손에 놓고 주면 되거든요.
잉꼬요? 아, 잉꼬.
잡아. 천천히 잡아. 천천히 잡아봐.
하연이 주자. 우리 잡아, 이렇게 잡고 우리 먹이 주러 가자.
드디어 아기들 만나러 가는 길. 흥분된 첫 만남은 과연 어떤 동물일까요?
토끼 있다, 토끼!
토끼 있어?
그게 뭐야?
거기는 물릴 수 있어. 손 조심해, 손.
잘했어요. 아우, 잘했어요. 안전하게 먹이만 놓을 수 있게 구멍에 싹! 토끼에게 먹이를 준 이 기억, 하하, 오래 남겠죠?
뭔가 신기하고 좋아요.
이제 여러 곳을 다녔는데 검색하고 나서 이제 오게 되었어요. 아이들 먹이도 주면서 활동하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동물 체험에 흥미를 잃은 아이들을 위해 모래놀이 공간도 마련해 놓았습니다. 꼬무락꼬무락 고사리 손으로 멋진 성을 쌓았네요.
요즘은 놀이터에 이렇게 흙이 있는 놀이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돼 있으니까 편하게 동물도 보고 또 이렇게 모래놀이도 하니까 좋네요.
볼거리 즐길거리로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체험객들. 한 해 얼마나 찾아오나요?
연 5만 명 정도 내방을 하고요. 1인 체험비가 9,000원씩이거든요. 그래서 하면은 한 4억 5천 정도 됩니다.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동물 체험장 운영으로 연매출 4억 5천만 원.